뭐예요? 꼭!
진짜 귀여워. 근데 지금 둘 다 탈라고. 둘이서 서로 탈라고 난리 났어.
진짜 귀엽다.
아, 귀여워.
내가 이쪽 앉을라.
음, 고생했어. 고생했어, 짠.
재밌어.
아, 오래된 거라.
먹어 있던 거라.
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서.
어, 혜연이 얘기한대?
아니, 나는 남들이 알 거라고 생각했어.
뭐야?
내가 나는
옆에 모자 쓴 애 누구야?
그냥 한 온전히 계속 태어나고 사람이었던 애가 여기 와가지고 저렇게
기분 안 좋은 이걸 어때 했는데.
다른 분들이 아,
<laughs>
그러니까.
태환이가 너를 그렇게 좋아하는지 몰랐다. 아, 역시 나만 그렇게 느낀 게 아니라 모두가 그렇게 느꼈을 수 있겠다.
이제서야 남자 소중함을 깨닫는 거야?
이 동안의 기간에 본 태환이 모습을
아무도 안 살 것 같은데? 그런가? 또 할 모르나?
응.
어, 얘네 진짜 싸운 거 없었는데.
아.
내가 어, 하지 말고 그냥 평상시에 대로 하라 했잖아.
짠!
희연이가 이렇게 해서 망 지금 망가진 거야.
그럼 다시 펴. 다 다시 펴 그럼.
커플이네? 커플룩이네?
응, 됐어.
응?
어, 아침부터 이렇게. 네.
잠깐만, 저렇게 했어.
아, 이렇게만 나오고 안 나왔구나. 취했었어?
뽀뽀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지 않았어?
모르겠어.
했으니까 흐흐 울지 않을까?
나 이제 모른다. 나는 이제 안 돌이킬 거다.
그냥 아는 거 같은데?
아, 뽀뽀한 거 같은데?
응, 안 됐어.
아닌가?
고마워, 잘 자. 네.
뭐야?
니끼.
뒷부분에다가 네. 이름을 적어주시겠어요?
다 먹고 나서.
너
아니에요, 그건 치킨 모장이에요. 뭐 한 거야? 보여준 거야, 뭐야?
보여준 거 아니야?
어, 생각을 많이 하는데?
본 거 있는 짠이야.
<laughs>
<laughs>
예.
예.
저희 목숨도 달렸지만 애기 목숨도 달린 일입니다.
예.
그만 먹어야지. 끝. 얼굴 안 나와.
끝.
오. 어때?
음.
맛있어?
음.
음. 간 됐어?
음. 됐다.
이건 좋은데.
아니 먹어봤어. 아 그래? 맛있어?
어, 나 이거 좋아해.
뜯어왔어. 어.
맛있어. 음.
이거 맛있어. 짭짤해.
음.
노래도 진짜 너무 좋고.
아, 에스드림이요. 고척돔에서 콘서트를 한다고 합니다.
자, 못 보겠다 콘서트 봤을 때.
자, 이번에는 또 누가 기다리고 있습니까?
자, 여기 바로 만나보시죠.
여기입니다.
바닥생이를 약품으로 설정합니다.
<laughs> 뭐야? 내 리더네. <laughs> 마세요.
뚠스.
Cheers.
이거 너무 허벅지가 너무 나오는데? 허벅, 허벅.
먹었다. 잘 먹습니다.
음, 음, 음. 뭔가 좀 희한한 맛이 나네?
맹맹. 근데 약간 맹맹해.
응. 묵직한 맛이 아니네? 그런 걸 기대해.
맛이, 맛있진 않다.
음.
약간 물탄 맛인데?
그러게.
고! 고!
먹어볼까?
뭐해? <laughs> 뭐해? 왜? 갑자기 급발진하네, 왜? 전혀 초점 안 맞았는데? 재금에노?
더블 치킨 텐더가 훨씬 맛있어.
아, 그래?
응.
차라리 그걸 사야겠다.
이거지.
양념은 약간 교촌 양념 맛이다.
아니?
전혀?
잘 모르겠는데? 안에 갈렸어?
응, 응.
봐봐, 뭐, 어때?
음.
나?
음?
전혀 안 나지 않아?
그냥 치킨, 양념 치킨 맛? 그러니까 살살 단, 달달한 치킨 소스?
응. 응.
어떻게 이렇게 계속 점점 점점 커져요?
뭐 먹어?
너. <laughs> 아, 기름맛이다.
<laughs> 루피 너무 닮았어.
<laughs>
<laughs> 인간 루피야.
아, 그래, 맞아.
너 좋아해, 사야.
응.
넓적한 눈으로.
너 진짜 결혼한 거야?
했어.
그 베개 시리얼 넘버 같은 게 있지 않나?
<laughs>
네.
바이. 나는 다음 주 휴가.
쟁들에게 힌트를 주는 아이들의 관찰력이 좀 기발하지 않아?
짜증나. 왜 이래? 왜 이래?
오늘의 이야기는 바로 이런 이야기.
급발진했어. 왜 이래?
익숙한 사이드미러.
난리가 났네, 아주 그냥.
사물이 거울에 보이는 것보다 가까이 있음. 이게 무슨 의미일까? 음.
음. 팔월이면 뭐 더울 때잖아. 더워서 그런가? 근데 여기 보니까 온천을 좀 가야 돼.